신도님께서는 모두 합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목탁에 맞춰 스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삼운사에서는 일반적으로 보면 부처님 오신 날 전날 정도에 등을 켜서 점등식을 합니다마는 삼운사는 오래전부터 우리 신대님들이 정성껏 만드신 등을 하루 저녁 정도만 밝혀서 초파일을 맞이하는 것보다는 많은 시간을 두고 등을 밝혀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또 부처님 오신 날 그 의미를 깊게 새기기 위해서 이렇게 한 20여일 정도를 부처님 오신 날 앞두고 점등식을 합니다. 이렇게 점등식에 함께해 주신 여러 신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보시면 알겠지만 개인 등들이 아니고 바로 강원도를 위하고 춘천시의 발전을 기원하는 의미의 등을 삼천등을 밝혀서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라고 하는 부분은 대단히 큰 의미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우리 신도님들이 소구소원을 발원하는 의미의 33인 등과 또 장엄등을 점등을 해서 오늘부터 등을 밝힙니다마는 등을 밝히는 데서 끝날 것이 아니고 외형적인 부분이 등보다도 여러분들이 내면의 세계에 무명을 밝히는 부분이 더욱더 부처님 오신 날에 등을 밝히는 참 의미가 되지 않겠나는 생각을 합니다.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 오신 의미는 바로 일체 중생이 무명으로부터 벗어나서 지혜를 얻어 성불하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우리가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등을 밝히고 공양을 올리는 것은 개인의 공덕도 중요하지만 주변에 많은 불성이 있는 중생이 돼 그 불성이 있음을 확인하지 못하고 어리석음에 빠져 헤매고 있는 중생들에게 부처님의 진리가 있음을 널리 알리고 그들로 하여금 함께 동참해서 부처되게끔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과거 이 불교라고 하는 종교는 일반적인 종교와 많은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한 부분이 있으되 그 부분 바로 윤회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 것이 불교의 특징입니다. 윤회라고 하는 자체는 바로 과거가 있어 현재가 있고 현재가 있어 미래가 있음을 즉 믿는 것을 윤회라고 말합니다. 과거 인도를 통일했던 아쇼카 대왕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대왕이 있었습니다. 그 인도라고 하는 넓은 땅덩어리, 많은 소위 국가로 구성되어 있던 그 넓은 인도를 통일했던 아쇼카 대왕은 과거 전생에 부처님에게 아주 지극한 한순간의 공양을 올림으로 인해서 인도 전역을 통일할 수 있는 큰 복덕을 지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이 아시카 대왕은 전생에 부처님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부처님이 어느 날 그 밖에 중생이 사는 곳을 유행을 하기 위해서 가시는데 어느 아이들이 소꿉장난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소꿉장난이 뭔지 아시죠? 요즘은 소꿉장난이 옛날 같은 소꿉장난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이 사는 모습이 풍요롭긴 하지만 정서적으로 과거에 우리가 아주 어렵게 살았었던 그런 과거보다는 그 정서적으로는 크게 풍요롭지 못한 어떤 삶의 구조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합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소꿉장난은 당연한 거였습니다. 소위 그 모래밭에서 아니면 그 마을 어귀의 동구 밖에서 소꿉장난을 흔히 하고 놀았어요. 그 소꿉장난하는 모습을 보면 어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부모들이 질서정연하게 그 소위 어떤 윤리적 도덕적 어떤 그런 기준에 부합하게 사는 사람의 자녀들은 노는 모습도 또한 다른 모습도 있습니다. 근데 그 부모들이 틈만 나면 아버지는 술이나 먹고 어머니는 살림이나 깨고 그래서 가정에 불화가 있는 집들은 보면 아이들 노는 모습에서 그 모습이 그대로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맨날 술만 먹고 들어와가지고 살림이나 깨고 그러면 그 아이가 노는 모습이 어떤 줄 알아요? 너는 아빠 해라, 나는 엄마 할게. 그러면 엄마는 어떤 식이에요? 아빠한테 바가지 긁는 것만 막 합니다. 그리고 아빠 노릇하는 아이는 어떤 식으로 할 것 같아요? 뒷짐을 지고 비틀비틀하면서 술 취한 모습을 그대로 연출하는 게 아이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녀를 기르는 모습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처님을 공경하는 모습으로 지극한 정성을 다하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준 자녀들은 스님을 보면 합장하고 인사를 할 줄 압니다. 부처님 그림만 봐도 합장을 하고 부처님 사진만 봐도 엎드려 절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는 것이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맹모 삼천지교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맹자의 어머니가 자녀를 위해서 세 번이나 이사를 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듯이 부모의 행동이라는 자체는 자녀에게 엄청난 교육적 효과가 소위 전승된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시카 대왕이라고 하는 이분의 전생도 바로 부처님에게 공양을 즐겨 올렸던 부모의 밑에서 성장을 한 아이였는지 모르지만 부처님이 지나가는 길에 이 어린아이들이 소꿉장난으로서 놀고 있다가 부처님 지나가는 모습을 보고 공양을 올려야 되겠다는 쪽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아이들이 밥을 지어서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는데 그 밥이 진짜 밥이 아니고 모래밭에서 소꿉장난을 하다가 모래알로서 밥을 짓는 시늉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부처님에게 모래알로서 그 밥이 든 소꿉장난이 논리를 통해서 공양을 올리는데 부처님은 팔척장신이시고 이 어린아이는 아직 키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는데 도저히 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아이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아이의 등을 타고 올라가서 부처님에게 공양을 올립니다. 부처님은 그 공양을 받는 순간에 그 아이의 진실한 모습을 봅니다. 그 아이가 비록 모래알로서 소꿉장난으로서 만들어진 밥이지만 그 공양의 의미는 이 세상의 어느 공양보다도 진실하고 정성스럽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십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그 아이에게 너는 미래세에 인도 전역을 통일할 수 있는 큰 대왕이 될 것이다 라고 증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공덕으로서 아쇼카 대왕은 훗날 왕으로 성장을 해서 인도 전역을 통일을 하고 불교를 크게 떨칠 수 있는 공덕의 중심에 선 대왕이 될 수 있었다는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 오신 날을 이렇게 며칠 앞두고 등을 밝힙니다. 이 등을 밝히는 것 자체는 금액으로 환산을 해서 등을 밝히기보다는 바로 아쇼카 대왕이 전생의 어린아이 모습으로서 소꿉장난이 모래알로서 공양을 지어 올렸던 정성처럼 여러분들이 마음이 분할하고 정성이 묻어난 등공양으로서 여러분들이 수행을 하고 성심을 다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소원을 이룰 것은 물론이고 미래에는 여러분들도 아쇼카 대왕 못지않은 해탈의 기쁨을 맛보는 공덕의 씨앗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막연히 등을 밝히는 데서 만족하지 마시고 열심히 기도하시고 열심히 수행하셔서 자아의 본성을 밝힐 수 있는 참된 불기 2552년 부처님 오신 날이 되어지기를 무쪼록 바람하지 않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정말 정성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열심히 노력하셔서 올 한 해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불기 2552년 부처님 오신 날이 되기를 바라면서 두서없는 법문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